나솔 25 준강간 구속된 영철 변호인은 23기 영호. 성범죄 혐의로 구속된 25기 영철, 그의 변호사가 23기 영호라는 루머가 지금 SNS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방영 중인 나솔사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23기 영호가 지난 21일 준강간 혐의로 체포된 25기 영철의 변호사로 선임되었다는 얘기의 근거는 바로 23기 영호 본인의 인스타그램인데요. 영호는 금일 인스타그램에 마포경찰서를 방문한 사진을 올렸습니다. 25기 영철은 지난 21일 서울 마포구 서교동 주차장에서 20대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현장에 다수의 목격자가 있었다고 알려져 충격을 줬는데요. 참고로 준강간은 피해자가 심신상실이나 항거불능 상태일 때 이를 이용해 간음 또는 추행을 하는 범죄를 말합니다. 한편 23기 영호는 서울대 사회학과와 경희대 법대를 졸업한 뒤 현재는 강남 로펌 소율의 파트너 변호사로 활동 중입니다. 명예훼손 및 모욕사건 전문 변호사로 알려져 있죠. 최근 그의 블로그에는 강제추행 피의자 경찰 조사 변호사 없기 가면 불리할까? 술 먹고 강제추행 스킨십 경찰 조사 전이라면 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다만 영호가 영철의 변호를 맡았다는 사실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으며 현재 온라인상에서만 루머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이 루머를 기정사실화하고 다양한 의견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번 사건이 워낙 주목받고 있는 만큼 영호에게는 유명인 논란 사건을 맡은 변호사라는 타이틀이 오히려 그의 커리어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루머는 사실일까요? 그리고 사실이라면 영호가 영철을 변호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